네, 이어서 세 번째 발표는요. SK이노베이션 기술혁신연구원 Open Innovation Unit의 조상현 PL님께서 해외 Chemical Recycling 선진 기술에 대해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SK이노베이션의 기술혁신연구원에서 Open Innovation을 맡고 있는 조상현 PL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설명드리고 공유드리고자 하는 부분은 chemical recycle 기술의 해외 동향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앞에서도 많은 설명 들으셨겠지만 지금 각 국가별 그리고 특히나 유럽에서는 recycle 강화 또 의무 정책들이 계속 발생을 하고 있어서 거기에 대한 니즈를 맞추기 위해서 브랜드 오너들이 다양한 commitment를 내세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코카콜라가 됐든 유니레버가 됐든 아디다스에서는 2024년 또는 25년까지 recycle 레진을 한 50% 이상 사용하겠다. Product 포트폴리오 내에 사용하겠다라는 계속 commitment요. goal을 내고 있고요. 또 이러한 정책이나 또 이런 commitment에 대한 기대치를 반영해서 맥켄지 같은 컨설팅 회사들이 미래 시장에 대한 예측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주장하는 바는 virgin 플라스틱의 수요가 줄어들지는 않되 Recycling 플라스틱, recycle 플라스틱 시장도 virgin 플라스틱만큼 증가할 것이다. 이러한 기대치나 정부 정책을 반영하면 그러면서 이제 하는 얘기가 그러면 저 시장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핵심적으로 필요한 기술이 뭐가 되겠냐라고 물어봤을 때 이제 chemical recycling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다음 페이지에서 왜 chemical recycling이 핵심 요소 기술이라고 판단하는지 뭐 앞에서도 다양한 설명을 해주셨겠지만 우선 맨 밑에 있는 thermal을 보시면 뭐 SRF 얘기도 하시고 소각 통해서 열이나 전기를 회수하는 기술들에 대해서는 뭐 민원이라든지 미세먼지 그리고 뭐 절대 일어나서는 안 되는 다이옥신 같은 이슈들이 있어서 정부 정책은 축소하고 금지시키겠다라는 방향성으로 뭐 다양한 국가에서 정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플라스틱을 다시 플라스틱으로 사용하자라는 그 mechanical recycling 경우에는 뭐 앞에서 오세천 교수님도 말씀하셨지만 이제 분리 선별이 용이한 단일 재질의 제품군에 이제 한정이 돼 있고요. 또 다양한 레진 타입으로 복합재들을 mechanically recycling 할 경우에는 물성들이 좀 떨어져서 용도의 확장에 제한이 좀 있다라는 계속 그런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multi-layer라든지 compound, 쉽게 얘기 드리면 뭐 SRF로 feed로 가는 waste들, multilayer 비닐들 이런 것들에 대한 궁극적인 해결 방안을 이제 chemical recycling이라고 전문가들은 이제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근데 이 기술도 아직까지는 이슈들이 좀 많습니다. 경제성에 대한 이슈라든지 제품에 대한 quality에 대한 이슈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있어요. 다음 페이지에서 이제 설명드리고 싶은 부분은 폐플라스틱을 열분해해서 가스나 오일을 만들거나 모노머를 만드는 기술에 대해서 그럼 도대체 누가 무슨 짓을 하고 있는데 라고를 봤습니다. 이게 아까 전에도 설명하셨겠지만 2000년도 초부터 계속 활발한 연구가 진행이 됐는데 경제성에 대한 이슈도 있었고 또 유가도 갑자기 변화가 많이 일어나서 접혔던 적도 있었고요. 근데 최근에 주요 메이저 석유업계, 화학업체들이 플라스틱 이슈를 해결하기 위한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사빅을 보시면 사빅 같은 경우는 이제 영국에 있는 플라스틱 에너지사하고 무촉매 기반의 pyrolysis 기술을 도입을 해서 크래커에 들어가는 원료를 생산하겠다라는 주장을 펼치고 있고요. 한 15,000톤에서 16,000톤짜리의 capacity를 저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2021년 정도까지 만들어내겠다. 그래서 얘네들 이제 인터뷰를 해보면 궁극적인 목적은 plastic recycle refinery를 한번 scheme을 설계를 해보겠다는 주장을 하고 있고요. 아까 전에 BASF도 얘기하셨겠지만 1990년부터 실제 연구는 했습니다. 근데 최근에는 이제 독일에 있는 리센소, 얘네들은 이제 촉매를 쓰거든요. 촉매를 쓰고 있는 pyrolysis 기술을 활용해서 재밌는 건 실질적으로 프로토타입을 만들었어요. 유튜브를 보시면 쉽게 보시겠지만 한 2달 전인가 듀셀도프에서 진행한 K1, K쇼 이런 것들에 보면 슈나이더 일렉트로닉, 그다음에 스투도프라는 이제 packaging 회사 이런 데들하고 packaging을 이렇게 딱 들고 나와가지고 어떤 게 virgin 폴리머로 만든 것 같냐, 어떤 게 recycle 폴리머로 만든 것 같냐, 나는 구분을 못하겠다 라고 이렇게 선언을 하면서 많은 호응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바스프가 좀 상대적으로 aggressive한 부분이 지난 10월에 이제 노르웨이 이제 퀀타퓨엘이라는 이제 pyrolysis 회사가 있어요. 거기가 이제 금년 말까지 한 16,000톤 정도의 capacity의 공장을 짓겠다라고 이제 선언을 하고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투자를 하고 대신에 조건으로 거기서 나오는 물량에 대해서 우선 공급을 받는, 그러니까 우선 협상권이나 우선 뭐 확보권이죠. 그 정도 받아낸 사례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메이저 회사들은 뭐 이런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런 파트너들, 플라스틱 에너지, 리센소들은 도대체 얼마나 많은 회사들이 존재를 하는데 라고 이제 설명을 문의를 주신다면 숫자로 말씀드리면 주로 유럽이나 미국에 위치했습니다. 최소한 이제 저희가 찾은 풀들은 한 90개 정도 됐는데 정보들이 없는 회사들도 상당히 많아서 한 30개 업체들이 지금 pre-commercial, early commercialization 단계라고 주장하는 데가 상당히 많습니다. 뭐 앞서 설명드린 퀀타퓨엘 같은 경우가 이제 가장 수율이 높다고 주장을 하는데 들어가는 폐 플라스틱 대비 나오는 전체 연료의 수율을 한 80% 정도로 주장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로 나오는 이제 유분들이 이제 주로 디젤유들, 그 다음에 이제 납사 유분, 그 다음에 이제 heavy한 것들, 그 다음에 이제 소위 말하는 이제 타르 같은 그런 것들이 나온다라고 하고 있고, 여기는 지금 실질적으로 디젤 유분 같은 유사한 유분들을 만들어서 이제 비톨이라는 회사에다가 실제 판매를 해요. 비톨은 이제 가솔린이라든지 이런 fuel들을 trading하는 업체인데 아마도 그쪽에서 그 유분을 받아다가 hydro treating을 한 이후에 blending을 해서 실질적인 제품을 팔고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앞에서 기술 업체들이 다 있는데 제 기술에 대해서 상세 하나하나씩 다 설명드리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서 어떻게 설명드리는 게 좋을 것 같냐 해서 저희가 실제 그들의 샘플을 받아가지고 분석했던 결과를 잠깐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석을 해보면 저기 앞에서 말씀드린 업체하고 좀 다르게 보시면 이제 약간 그 heavy한 유분들이 가장 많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납사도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kero도 나오고 이런 순으로 다양한 composition을 포함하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뭐 이런 것들이야 어차피 crude도 그런 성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는데 이제 이슈는 뭐냐면 저희가 이제 목표를 해야 되는 게 앞에서 연료도 얘기하셨지만 기존의 석유화학 공정에 들어가는 원료로 활용을 해서 다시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야만 circular economy를 창출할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가지고 있는 고유 이슈들은 약간 impurity들이 상대적으로 기존에 저희가 쓰고 있는 석유화학 공정의 원료보다는 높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 부식을 일으킬 수 있는 chlorine도 좀 많이 들어가 있고요. 이건 대부분 주로 PVC나 이런 것들 때문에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fouling이라든지 plugging 현상을 발생시킬 수 있는 올레핀이나 옥시전들도 상대적으로 좀 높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양한 석유화학 공정을 보시면 다양한 촉매들을 씁니다. 근데 그 촉매에 독이 될 수 있는 메탈들도 이제 포함이 돼 있어서, 그래서 이제 이런 앞에 설명드린 이러한 업체들이 무슨 일을 하고 있냐면 이제 전처리 기술들을 많이 개발을 하고 있어요. 앞에서 PVC를 발라내거나 PVC를 사전에 녹여서 chlorine을 먼저 빼낸다든지 이런 작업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래서 아직까지는 소규모 스케일 early stage지 상용화까지는 가지 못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impurity를 뭐 전처리하고 막 이러면 경제성 안 좋은 거 아니야? 라는 이제 얘기를 하시면 자기만의 이제 고유한 기술, 제가 이제 confidential 이슈가 있어가지고 이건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못 드리고, hydrothermal 기술을 가지고 상대적으로 impurity를 최소화할 수 있다는 업체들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자료를 제가 넘버를 쓰지는 못했지만 반응 시간도 상대적으로 짧고 수율도 높으면서 impurity도 낮출 수 있는 기술을 현재 보유하고 있는 업체들도 있고요. 근데 이제 역시나 대규모 공장에 석유화학 공정에 feed로 집어넣으려면 당연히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 경제성도 경제성이지만 이제 safety에 대한 측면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후단에서 저희 이제 뭐 저희 회사 얘기는 하면 좀 그렇지만 기술혁신연구원에서 뒤에 나오는 impurity를 흡착이나 촉매로 최소화할 수 있는 기술들을 개발을 하고 있어서 이렇게 같이 integration을 통해서 최적화 기술을 만든다라고 하면 뭔가 용도 개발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마지막으로 제가 좀 말이 좀 빠른 편이라 좀 마지막으로 좀 설명을 드리자면, 이 chemical recycling에 대한 기술 그리고 사업화에 대한 활성화를 위해서는 제가 봤을 때 한 6가지 정도의 핵심 요소가 있습니다.
안정적인 원료 sourcing이 가장 중요하죠. 뭐 미국의 waste management 사들 같은 데를 보면 플라스틱 waste만 한 40만 톤, 50만 톤 handling을 해요. 근데 이제 저희가 이 플랜트를 짓기 위해서는 한 뭐 예를 들어서 10만 톤 정도의 규모가 필요하다, waste가 필요하다라고 하면 아시겠지만 국내 이제 쓰레기를 수거하고 분리하는 업체들의 통상적인 capacity는 한 3,000톤 정도거든요. 그 의미는 저희가 뭐 10군데, 20군데들하고 같이 alliance를 해야 하면서 business intention을 서로 컨센서스를 이루어가면서 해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아요. 근데 이제 특별한 점은 제주도 같은 경우가 이제 지자체에서 분리수거를 다 관리하고 있어서 거기는 분명히 메릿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또 특히나 또 오늘도 참석해 주셨지만 제주 클린 에너지라는 이제 CR 업체가 국내에 존재를 하는데 이제 실질적인 실적, 판매 실적도 있고 기존의 인프라도 가지고 있고 노하우도 가지고 있고 인허가적인 측면들도 다수로 가지고 계셔서 저희 내부적으로는 해당 업체하고 협력을 추진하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판단하에 뭐 회사에 대한 내용이지만 지난 7월에 저희가 이제 제주 클린 에너지하고 열분해 회유 기술에 대한 고도화 그리고 용도 개발에 대한 MOU를 체결을 한 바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그 다음으로 좀 중요한 게 이제 법규의 개정입니다. 앞에서 이제 오세준 교수님 설명해 주셨지만 지금은 용도가 연료로만 이 폐기물 관리법상 제한이 돼 있어요. 근데 이것들을 이제 chemical의 원료로 활용할 수 있는 이제 법적인 개정 시행이 좀 변경이 돼야 되는데, 최근에 이제 환경부에 계신 분들하고 얘기를 해보면 긍정적으로 chemical recycling에 대한 평가를 하고 있고 이제 개정을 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하겠다라는 얘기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최적 기술 같은 경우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impurity를 최소화할 수 있는 기술이 존재를 하고요. 또 저희 SK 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는 촉매라든지 농축 반응 등 다양한 내부적인 석유화학 쪽에 역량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상호 간의 시너지를 만들어내서 기술 개발을 최적화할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용도 개발은 말씀드린 대로 궁극적으로 그 다수의 석유화학 공정에서 어느 쪽을 targeting해서 우선적으로 scheme을 만들어낼 것이냐라는 부분을 도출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은 제가 이제 만들어낸 단어인데 commitment입니다. 오늘 여기도 여러분들 많이 모였겠지만 이러한 사회적인 이슈를 해결하고자 하는 intention을 보유하고 계시고 또 동일한 pain point와 needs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같이 모여서 해야만 risk hedge도 할 수도 있고 성공을 위한 효율성 제고도 할 수 있고 스피드 제고도 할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chemical recycling에 대해서 관심 있으시거나 같이 협력에 대한 discussion이 필요하신 분은 저에게 꼭 연락 부탁드립니다. 오늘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발표 잘 들었습니다. 수고해주신 조상현 PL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